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우리 영어 초급반 여러분, 어떻게 그동안 잘 지내시나요? 코로나가 너무 길어지면서 여러분을 뵐 수 있는 기회가 점점 더 멀어지는 것 같아서 너무 서운은 한데요. 물론 이제 댁에서들 그 가지고 계신 책과, 그쵸? 열심히 계속 하고 계실 거라고 믿고, 어, 이 강의가 아무래도 음, 계속 올라오는 게 아니다 보니까요. 어떻게 수업을 진행할까 하다가 할 수 있으면 기본적인 거를 계속 제가 연습을 해드리고, 그리고 여러분이 그걸 가지고 교재를 계속 가시면서 연습하시는 게 훨씬 낫지 않을까. 제가 뭐 몇 강이 어떻다 이것만 수업해 주는 거 드리는 것보다는 그냥 전체적인 걸 계속 연습하고 여러분이 하나씩 하나씩 어, 음, 내가 뭐 일 강이 부족하다면 일 강부터 하시고, 그렇지 않으면 뒤부터 어, 앞에 건 충분히 내가 하길 수 있겠다 싶으신 분은 뒤로 가실 수 있게 자기의 그 페이스에 맞추셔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어, 대면 수업할 때 했던 거 계속 이어서 오늘 십오 강, 십육 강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두 강 준비했거든요. 한번 같이 보시면 되고요. 이제부터 어, 여러분이 이제 댁에서 공부하실 때 어, 어, 여러분이 이미 알고 있는 앞에서 앞에 강의에서 계속 누적적으로 알고 있던 동사들을 가지고 계속 연습을 계속 하시는 거예요. 그 연습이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가 주어 문장의 구조는 주어 동사라고 했잖아요. 그럼 주어 동사 사이에다가 문장을 놓는 연습을 자꾸 하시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일 강에서 했던 것처럼 만약에 study라는 동사를 썼다 해보세요. 우리가 이제 study라는 동사를 외웠어요. 그렇죠? 그럼 study 갖고 오면 주어를 일단 집어넣으면 나는 공부한다 이렇게 되잖아요. 그럼 I study까지만 여러분이 주어 동사 넣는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나는 먹어. 그럼 뭐 있었어요? I eat이에요. 자, 그러면 어 뒤에 이렇게 간단하게 하는 건 내가 충분히 할 수 있는데 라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자, 보세요. 나는 공부한다 라고 주어 동사 나오면 여러분 그 다음에 뭐가 궁금하세요? 그쵸? 뭘 공부했는지가 궁금하죠. 그럼 뒤에 예를 들어서 영어를 공부한다 그러면 I study English가 될 거고, 나는 중국어를 공부해 그러면 I study Chinese가 될 것이고, 나는 일본 뭐 또 아, 중국어를 했죠? 내가 일본어를 공부해 그러면 I study Japanese가 될 거야. 정신이 없어요 지금. 이렇게 어, 넣으시면 되고, 그 다음 또 나는 먹는다 그러면 I eat이죠. 그럼 뭐가 궁금하세요? 그 다음에 I eat 하면 뭘 먹어가 궁금하죠? 그 다음 언제 먹어? 그쵸? 이렇게 궁금하죠? 그럼 뒤에 붙이시는 거예요. I eat 하면 하시고, 그 다음에 아, 이거 똑같은 형 study처럼 무엇을 필요한 거니까 이제 다른 형태로 해볼게요. 나는 간다라고 해볼게요. 그럼 그럼 I go예요. 그러면 그 다음 뭐가 궁금하세요? 무엇을 궁금해요? 아니잖아요. 나는 간다는 뭐가 궁금해요? 그렇죠.
어디 가는지가 궁금하고 언제 가는지가 궁금하잖아요. 그럼 뒤에는 어디 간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학교에 간다 그러면 I go to school이 될 거고, 나는 교회 간다 그러면 I go to church가 될 것이고. 근데요 하다 보면 어 근데요 만약에 학교다 그럼 school이야. 근데 I go school은 제가 할 수가 있는데요, 여기 to가 들어가요? 아, 이거 어려워요. 그런데 늘 얘기했지만 얘는 그렇게 중요한 표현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I go school이라 해서 말이 안 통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여러분이 다를 완벽하게 한 상태가 아니니까 주어 동사부터 연습하신 걸 계속 하시고, 그리고 굵직굵직한 단어 넣는 것만 연습하시면 나중에 여러분이 문법도 조금 더 체계가 잡혀지고 조금 더 배우시면 아, 요 사이에 to가 들어가 라는 걸 여러분 배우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걸 너무 어, 신경 쓰지 마시고 중요한 것들을 내가 건사할 수 있고 그것을 내가 집어넣을 수 있는지만 여러분 지금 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요거를 기본으로 해서 오늘 십오 강, 십육 강이에요. 십오 강, 십육 강에서는 영어에서 가장 많이 쓰는 단어들을 중심으로 나올 거예요. 음, 예를 들어서 영어에서 동사는 그렇죠, 가장 중요해요. 동사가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동사를 굉장히 많이 외우세요. 실제로. 그렇죠? 근데 동사를 외운다 해서 그 많은 동사를 다 쓰느냐, 실생활에서 쓰느냐? 사실 그렇지가 않아요. 그렇지 않고 일상생활에서 쓰는 동사는 굉장히 범위가 작습니다. 그 중에 정말 절대적인 위치를 차지하는 동사 세 개가 앞으로 나올 거예요. 그 중에 하나가 오늘 사는 have, 그 중에 하나가 take, 그 중에 하나가 get. 세 동사를 만약에 내가 어떤 말을 하거나 글을 쓰는데 도대체 동사가 그게 생각이 안 나. 그럼 셋 중에 하나 쓰셔도 그다지 걸리지 않을 만큼 그렇게 얘네들이 빈도수도 많고 실생활에서 많이 쓰는 동사예요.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have요. have 여러분이 알고 계신 뜻이 뭐가 있어요? 그래, 기본적으로 우리가 가지다의 뜻을 갖고 있어요. 맞죠? 가지다예요. 그런데 가지다 말고 오늘 보면 처음에 먹다, 그쵸? 마시다, 걷다, 즐기다, 앉다, 한잔하다, 취직하다. 그리고 네, 일곱 가지가 나왔네요. 일곱 가지. 그쵸? 이게 have라는 동사 하나 갖고 지금 일곱 가지 뜻이 나왔어요. 예를 들어서 먹다 그럴 때는 아침을 먹다, have breakfast. 점심을 먹다, have lunch. 저녁을 먹다, have dinner. 식사를 하다, have a meal. 이런 식으로 쓴단 말이죠. 그리고 마시다도 보세요. 커피를 마시다, have coffee. 차를 마시다, have tea. 우유를 마시다, have milk. 이렇게 써요. 그리고 세 번째, 걷다 그러면 have a walk. 들어보셨나요? Take a walk이라는 말도 많이 들어보셨죠? 마찬가지예요. take라는 동사 거기서 또 쓰였죠. 그러니까 have나 take 정말 많이 쓰는 동사라는 얘기예요. 사 번 즐기다. 네 번째 뜻 즐기다, have fun. 정말 많이 쓰셨어요. 그리고 앉다. 우리 보통 sit down 이러시는데 sit down은 좀 강압적인 의미여서 잘 많이 안 쓰, 일상생활 속에서 많이 안 쓰세요. sit down보다는 have a seat. 정말 많이 쓰는 표현이 have a seat. 여러분들도 앉아라 할 때 have a seat, 앉으세요, have a seat 이렇게 표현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한잔하다 have a drink, 그렇죠? 그리고 취직하다 have a job. 이렇게 여러분이 기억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어, have, have가 이렇게 뜻이 일곱 가지 있어 이렇게 외우지 마시고요. 그냥 아침 음, 밥 아침밥을 먹었다 그냥 have breakfast 이렇게 통째로 그냥 have를 연결해서 통째로 익히시는 게 훨씬 중요하세요. 그러니까 그렇게 익혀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십육 강에서 나온 동사는 take예요. Take도 마찬가지로 지금 뜻이 몇 개가 나왔습니까? 여덟 개가 나왔나요? 타다, 또 시험 보다, 사진 찍다, 샤워하다, 쉬다, 낮잠 자다, 여행 가다, 수업 받다. 여덟 가지 뜻이 나왔어요. 그래서 뭐 타다를 예를 들면 take a taxi, take a bus, take a subway 이런 식으로 쓰셨죠? 그 다음 시험 보다도 take a test 이렇게 썼어요. 또 사진 찍다도 take a photo, 그쵸? 샤워하다도 take a shower. 그 다음 쉬다도 take a break. 이 break는 보통 우리가 알고 있는 뭐 사십 분, 오십 분 이렇게 쭉 하고 잠깐 쉬는 거, 이런 걸 break time이라는 말 들어보셨죠? 네, 그래서 take a break 이렇게 표현하시면 돼요. 낮잠 자다 take a nap, 그쵸? Take a sleep도 돼요. 여행 가다 take a trip. 또 수업 받아 받다 take a lesson, take a class 이렇게 쓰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표현은 여러분 기본적으로 동사를 위주로 해서 쓸 수 있는 어휘니까 여러분 외우시는 거고, 오늘 십오 강, 십육 강에서는 did라는 동사를 써서 우리가 배울 것은 did 앞뒤로 붙여서 주어랑 동사 사이에 did가 들어가면 어떤 의미입니까? 이게 우리가 배울 오늘 포인트예요. 자, 그럼 혹시 기억나세요? 이거 비슷했던 거. 우리 삼 강에서 배웠던 do가 기억나십니까? 그렇죠. 주어랑 동사 사이에 do를 넣으면 어떤 뜻이라고 했었어요? 삼 강에서? 맞아요. 동사를 강조하는 뜻이다라고 배우셨어요. 기억나세요? I eat보다는 I do eat이 난 진짜 먹었어의 뜻이었고, I go보다는 I do go 하면 진짜 가라는 뜻이라고 우리가 이미 했었어요. 기억나시죠? 그럼 do의 과거형이 did는요? 그럼 무슨 뜻이 될까요? 그렇죠. 나는 진짜 했었어. 나 진짜 뭐뭐 했었어. 이런 의미가 되는 거예요. I did eat. 나 진짜 먹었었어. I did go. 나 진짜 갔었어. 이해되시죠? 어렵지 않으세요? 자, 그러니까 이렇게 연습하시는 거예요. 그렇죠? 십육 강은 지금 얘기했던 것처럼 이 did에다가 not을 붙인 형태였어요. 그래서 주어 다음에 did not을 붙이고 동사를 붙이면 당연히 동사하지 않았다가 되게, 않았었다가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I did not go. 난 가지 않았었어. 그런데 did not 이렇게 쓰지 않고 보통은 회화는 거의 줄여서 많이 쓰시거든요. 그러니까 didn't라고 발음하시는 게 좋고요. Didn't 실제로 발음할 때 t도 강하지 않아요. 그래서 didn't, didn't, I didn't go, I didn't eat 이런 식으로 didn't, didn't 이렇게 발음을 쓰면, 발씀, 그러니까 발음을 하시면 어, 아주 좋은 발음이 될 거예요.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그래서 did를 쓰시면 되니까, 그래서 음, 나는 뭐 공부하지 않았어. I didn't study English. 이런 식으로. 그렇죠? 나는 잠자지 않았었어. 나 진짜 자지 않았다니까. I didn't sleep. 그때, then 이런 식으로 쓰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did를 붙여주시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서 하나를 더 한다면 어, 이 정도 됐나요? 그래서 did하고 didn't이라는 표현을 기억하시고, 아, 그리고요. 지금 보면 did하고 didn't를 쓰면서 뒤에 동사 원형을 썼어요. 근데 우리 가끔 가다 보면요, 동사 과거형 까먹어요. 그쵸? 먹다 eat을 알고 있었는데 먹었다? I ate 썼으면 좋겠는데 ate가 기억이 안 나. 이럴 수 있잖아요. 그쵸? 예를 들어서 나는 가다 go인데 나는 갔었다라는 went가 기억이 안 나. 그럴 수 있잖아요. 나는 분명히 나 어저께 어디 갔었어 라고 표현을 하려고 I 하고 하려고 하는데 go의 과거형이 뭐였지? 어, went가 기억이 안 나. 이럴 때는요, 어떻게 하시냐면은 기억이 안 나잖아요. 그러면 그냥 우리가 기억나는 거 지금 과거형 뭐 있어요? did 기억나죠? 그냥 I did go 뭐 shopping mall yesterday 이렇게 쓰셔도 돼요. 뭐의 차이예요? 지금 동사를 went를 썼느냐 아니면 did go를 썼느냐의 차이거든요. 사실은 얘보다는 얘가 강조하는 표현인 것을 이미 우리가 배웠어요. 그렇다고 익혔어요. 그런데 얘가 went가 기억이 안 나. 갔었다는 go의 과거형 기억이 안 나. 그러면 그냥 did go를 쓰셔도 의미를 전혀 다른 의미가 어, 전달되는 게 아니고 괜찮다는 말씀이에요. 할 수 있으면 구분해서 쓰시면 좋지만 내가 정말 과거에 기억이 안 나 그러면 그냥 아, 나 과거에 정말 써야 되는 기억이 안 나 그러면 그냥 did 동사 원형 쓰셔도 어, 전달의 목적에 그렇게 크게 벗어나지 않으시니까 부담 갖지 말고 쓰시라는 뜻이에요. 안 쓰시는 것보단 차라리 did를 써서 동사 원형을 쓰시는 게 훨씬 내가 하려는 말을 전달할 수 있으니까, 그렇죠? 훨씬 낫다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그렇게 연습하시면 되고요. 자, 오늘 십육 강까지 이렇게 배웠으니까 여러분은 댁에서 어떻게 하셔야 돼요? 그렇죠. 일 강부터 자, 우리가 이제 어, 이렇게 순서를 배웠어요. 문법적인 공식을 배웠단 말이에요. 그 공식에 의해서 제일 중요한 게 오늘의 단어라고 해서 한, 한 강에 한 열 개 정도의 단어들이 나오잖아요. 그 단어를 가지고 일 강부터 연습해 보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음, 먹다, 가다, 공부하다 너무 너무 많이 썼어요. 이제 배우다, 뭐 learn이다 그러면 learn이라는 동사를 가지고 일 강부터 어, 나는 공부해 I learn. 야, 공부 좀 해라. 좀 배워라. learn 이렇게. 그리고 또 어, 난 진짜 배웠어. I do learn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이 배운 공식에 맞춰서 계속해서 누적적으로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동사라는 것도 뭐 learn이라는 단어 하나를 배웠지만 그걸 계속 반복해서 연습할 수 있는 것도 되고, 그리고 배웠던 그 문법을 잊지 않고 계속 반복적으로 연습하다 보면 두 가지를 다 잡으실 수가 있죠. 그러니까 단어 하나를 익히는 방법도 이렇게 일 강부터 쭉 연습해보면 열다섯 번, 열여섯 번 연습하게 되는 거예요. 동사 하나로. 그렇죠? 그러니까 굉장히 여러분한테 아주 많은 연습량이 돼요. 그러니까 여러 개를 막 외우려고 힘드시다 그러면 하나를 가지고 지금 이 순서에 맞게 한번 쭉 해보세요. I learn, learn. I do learn, I don't learn. 그쵸? Do you learn? 땡땡 이런 식으로 계속 연습을 해나가셔서 여러분이 하시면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자, 또 어떤지 언제 이 강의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때까지 여러분의 숙제는 항상 있는 거예요. 그렇죠? 오늘의 단어라는 거 반드시 기본이니까 그것도 연습하시고, 그리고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계속 그걸 누적적으로 연습해 가서 반복해 주신 거. 그렇죠? Practice make perfect. 맞아요. 연습밖에는 여러분을 어, 완벽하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 연습을 다 해주시면, 그러면 연습을 하고 나서 우리가 대면 수업 하실 때는 굉장히 빨리 넘어갈 수가 있고 더 많은 걸 하실 수가 있으니까 연습은 계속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음, 또 어떤 어떤 수업으로 만나실지 모르지만 그때까지 건강하시고 그리고 또 연습하시고 만나뵙기를 바랍니다. 다음에 만나기를 기대하면서요. 자, 헤어지겠습니다. 바이바이.